안녕하세요. 오늘은 핑크핑크한 메이크업을 해줄 거예요. 기본적인 눈썹 먼저 얇은 브로우로 채워줍니다. 중간중간 눈썹도 빗어주세요. 앞쪽부터 눈썹 끝까지 블렌딩이 되지요. 그 다음은 얼굴 전체적인 윤곽을 잡아줄 건데 스틱형 쉐딩을 코 위쪽 부분은 넓게 음영을 잡아주고 코 중간중간 두 번은 끊어줍니다. 이러면 짧은 얼굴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입술도 위쪽 부분이랑 아래쪽 부분을 칠해줍니다. 눈 뒤쪽에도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뒤에 있던 블렌딩 붓으로 쉐딩들을 자연스럽게 블렌딩 해주어요. 밋밋하던 얼굴이 입체적으로 되어가죠? 코 쪽 부분은 살짝씩만 블렌딩 해주어도 자연스럽답니다. 너무 많이 문지르면 쉐딩한 보람이 없어요. 너무 세지 않게 살살 문질러서 블렌딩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쉐딩을 붓에 묻혀 얼굴 골격을 깎아줄게요. 평소에 고민인 얼굴형 부분들을 눌러주듯이 발라주어요. 저는 옆광대 부분을 집중해서 깎아줍니다. 처음엔 진하다 싶을 수 있는데 한번 묻히고 그 다음엔 남아있는 것들로 문질러주기 때문에 이상하지가 않아요. 반대쪽도 똑같이 열심히 눌러주듯 쉐딩을 해줍니다. 입술도 똑같이 쉐딩해줄 건데요. 작은 붓에 묻혀서 입술 산 부분을 좀 더 진하게 잡아줄게요. 이 입 꼬리 부분도 발라주면 나중에 립 바를 때 정말 정말 예쁜 입술이 되어요. 생각보다 차이가 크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애교살 만드는 시간. 거울을 보고 얼굴 짧아 보이게 떠는 부분에 중간부터 뒷부분까지 쭉 이어서 그려줍니다. 그리고 오늘은 핑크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핑크 컬러를 눈 쌍꺼풀 부분에 전체적으로 먼저 펴발라줄게요. 그리고 삼각존 중심으로 같은 색상을 발라주어요. 이게 처음 바를 때는 좀 부어 보이고 어색해 보이는데 음영을 올려주면 괜찮아진답니다. 그리고 이제 애교살 부분에도 핑크색을 올려줍니다. 전체적으로 다 발랐으면 hot pink 컬러로 눈 뒤쪽에 아이라인 바르는 부분을 발라주어요. 좀 더 음영이 생기고 눈이 길어 보이게 해준답니다. 눈 뒤랑 밑부분, 눈 앞머리 쪽까지 칠해주어요. 그리고 눈 떴을 때 보이는 눈 윗부분에 핑크펄을 손가락으로 올려줍니다. 이제 진한 고동색 컬러로 아이라인 가이드를 잡아줄게요. 눈 모양에 따라 아래쪽으로 길게 쭉 빼주시면 돼요.
쓱 완전 긴데 싶을 정도로 빼줍니다. 내 눈 길이는 여기까지 하고 화장으로 정해주면 돼요. 그리고 눈 길이를 튀어줄 만큼 쌍꺼풀 길이도 맞춰서 그려줄게요. 분홍색 남아있는 붓으로 핑크 색상 묻혀서 삼각존에도 칠해줄게요. 아예 꽉 채워서 그리면 눈이 답답해 보여서 좀 여유분을 남겨두고 칠해줍니다. 이게 지금은 먹는 것 같이 보이지만 나중에는 자연스러워져요. 이제 핑크 블러셔를 눈동자 바로 아랫부분에 동글동글 굴려가면서 발라주어요. 전체적으로 발라주는 것보다 한쪽을 집중적으로 발라줘야지 발색력을 훨씬 높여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엔 가이드대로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뷰러를 해주고 바로 속눈썹 붙여줄게요. 오늘도 역시 노글루 속눈썹, 시간 단축이 최고예요. 거울 밑에다가 두고 하나하나씩 봐가면서 붙여줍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도 속눈썹을 붙여주고 안 붙여주고 차이가 큰 것 같아요. 반대쪽도 똑같이 중간부터 붙이고 앞뒤로 채워서 붙여줍니다. 마스카라도 위아래로 꼼꼼히 칠해줍니다. 그리고 아이브로우로 밑에 언더 삼각존을 한 번 더 잡아주었어요. 그리고 하이라이터를 붓에 묻혀 애교살 부분에 칠해줍니다. 그리고 콧대랑 콧망울 쪽도 콕콕 하고 발라주어요. 입술 산도 빼먹지 않고 발라줄게요. 그리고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 롬앤의 조선 무화과 색상인데 핑크 덕후분들은 무조건 강추드려요. 은은하게 발색되다가 핑크색이 싹 올라오는데 너무너무 예쁘게 잘 표현돼서 입술 자체가 예뻐 보여요. 이제 머리 풀어주고 정리해주면 완성입니다.